궁금해 너 넌데, 넌데, 넌나넌지그런데화데기엔 너무나 예쁜 너아 <laughs> <laughs> 지금 아, 앵글은 나도 찍고 있는 아너 우리, 아, 우리 같은 팀인 거 아, 알지? 우리 같은 팀인 거 알지? 좀 이상했는데 자 재민이 Oh my g 러 귀여워요 나나 사진 찍어 주세요 저잘찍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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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okay. 나는 그럼. 감사합니다 귀여워요 준비안돼형 철러 귀여워 감사합니다 설마 저거 너무 귀여워 철러가 썼어요? 네 <웃음> 아니 <웃음> 잠깐만. 이것은 제 노잼의 기운. <laughs> <laughs> 아니요. 왜 그래? <laughs> 그죠. <그쵸? 웃음> 일단 일단. <laughs> 아니요 재밌어요. 아니요. 재밌어요. 말지 아, 마라. 잠깐 지수하고. 아직 오케이? 일단 다 손들어 오케이? 일단 다 손들어 츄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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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시티 라이브 라이 기다려 팀원 기다려야 돼 몸 풀어야 되니까, 다치. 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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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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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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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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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지아 혹시 두치 설치 확실하게 해 주세요. 치네치는 확실하게 해 주세요. 꾸지 꾸지 나도나. 꾸지 꾸지 나도나. 북국 북국 나도나. 북국 북국 나도나. 어이몬. 어몬저희몬저희몬저희몬 포바이 괜찮아? <mileleben> oh. 네 이거야. 네. 어, 네. 일단, 일단, 음... 일단 한번 먹어보자. 우와. <Wells Actress> 왜 시즈니스 트레이저스? 컬러가 제일 어려워하는 한국어와 제일 좋아하는 한국어는 뭔가요? 어려운 한국어 솔직히 없는데.

정치인 <laughs> 잔디가죠. 진짜 리스펙하는 게솔로가 되게 한국말 하면 되게 귀여워 보이잖아요. <laughs> <laughs> 시즈니, <웃음> 어. 시즈니들이랑 같이 하니까 어. 오, 너무 행복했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맞지, 유성아 맞죠, 재미네 나도 너무 좋아했지. 다음에 저 루파시요. 맞아요. 예. <laughs> 다음에 또뜰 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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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? 뭐, 뭐지, 뭐. <laughs> 우리, 베이비 우리, 베이비 음, 왜 우리, b a b 고우사지도 b y 우리, b a b 하트 리 b 아, 아, <laughs> <laughs> 뭐야 y 우리, baby. 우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크더크 크게 제가 나를 졸거 진짜 <laughs> 아니, <귀여운 웃음> 왜 나한테 소중해리고 <laughs>